대한민국의 역사와 음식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탕 흑입니다. 오늘은 오구피자의 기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구피자, 조선시대 때에도 오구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옥우, 구슬옥, 벗우, 구슬처럼 귀한 친구를 일컫는 말을 오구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이 기원이 돼서 지금의 이 오구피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쌀얼이 쌀얼이었다. 오구 피자와 쌀얼이었다. 나라 피자가 한국과 달라 밀가루가 만든 피자만 있었으니. 그래서 나왔습니다. 오구 피자. 쌀로 만들었죠.